예. 말씀해 주세요. 본인 소개해 주세요.
예, 저는 그 김민아 작가 남편 되는 이상철 안수집사입니다.
예. 예. 예.
지금 경남 사천에서 조종사들을 양성하는 일에 교수로 생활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어, 비행은 어, 한 삼천 시간 정도 했고요.
예.
어, 지금 뭐 학생들 가르치는 데 있어서 아주 어, 그 열정을 가지고 일하고 있고 아주 젊은 사람들을 만나서 너무 좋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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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가 뭐 나이가 이제 육십 대가지만은 이십 대 중반 이런 청년들을 만나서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이 젊어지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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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그 김민아 작가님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자랑 좀 해주세요.
<laughs> 김민아 작가가 제가 어, 그림 그린다는 걸 알았어요.
아, 예,
그 연애할 때. 그래서 그때 결혼하기 전에 막 한 지금 삼십사 년 됐지만은 결혼하기 전에 저 사진 보고 하나 그렸어요, 저를.
예, 아,
예, 그게 아직까지 이제 보관하고 있습니다.
예, 아, 이십 대 때 그린 그림.
뭐 유화로 그렸는데, 예, 예, 유화로 그렸는데 이게 손질을 안 해서 막 갈라지고 해서 이게 좀 약간의 그런, 어, 흠이 있지만 지금까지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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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?
예, 그리고,
자랑 좀 해주세요. 자랑.
어, 원래 그 교인이 아니었어요.
예, 예, 아,
교인이 아니었는데 저하고 결혼하면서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, 어, 신앙생활 하게 됐고, 지금은 저보다 아주 신앙 수준이, 어, 월등히 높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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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떤 면에서?
어, 일단 기도하는 면에서 다르고 또 기도를 응답받는 측면에서 아, 제가 원래 좀 이렇게 의심이 많고 잘 못 믿고 하다 보니까 아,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사람을 너 아내로 이렇게 해줄 테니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안 살아계신지 한번 인생을 살아가면서 판단해봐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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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.
아, 예,
그 정도로 제가 쭉 지금까지 삼십사 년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
예, 예. 핍박을 많이 하셨는가 보네요?
아, 핍박 많이 했죠. 아마 이만저만 핍박이 아니, 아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상당히 뭐 어려운 시간도, 어려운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그래요?
제가 지금 돌아, 돌이켜보면 한 십 년 정도는 조금 그래도 제가 좀 온순해져서 이제 좀 이렇게 말도, 예, 말도 좀 이렇게 소통이 되고 이렇게 <laughs> 소통이 될 정도로 되는데, 그전에는 뭐 아주 그냥 뭐 너무, 너무, 예, 너무 저는 몰랐어요, 그걸.
예. 아, 변화된 지가 한 십 년 정도, 예? 예. 예, 부드럽게 하시고, 어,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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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판 사 판이었구만요. <laughs> 예.
문제는 제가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저는 뭐 어릴 때 살아온 것처럼 이렇게 살아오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아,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음. 음. 예.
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이 그렇게 너 생활하는 이런 전반적인 이런 태도를 점검하고 너는 얼마나 진짜 신앙생활을 잘 하는지를 한번 점검해봐라 하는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이 부부 관계를 만들어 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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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래서 그 뒤로 이, 우리 그 김민아 권사가 그 이천 년에 이제 하나님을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, 예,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그 다음에 아주 그 뒤로 많이 변화가 되었고, 사실 이제 가정에 마-, 저희가 자녀가 이제 세 명인데 그 애들 키우고 하면서도 어려움이 많았어요.
예. 아, 인격적으로 만나셨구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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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려움이 많았는데 그걸 다 이렇게 그 성경 내용과 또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어, 이게 그 시시때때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또 그런 내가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모습을 봤는데 이런 것이 어떻게 어떻게 됐다 하는 걸 보니까 아주, 어, 이 사람, 제, 제가 제 자신의 신앙생활도 이제 많이 반성하고 발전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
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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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
그래서, 어, 그동안 참 이거 너무 핍박을 많이 해서 상당히 참 잘못 살았다.
예. 예. 그 잘못했다고 이야기 하셨어요?
잘못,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가끔 해요.
아, 공개적으로는 안 했죠? 그러면 공개적으로 해보세요.
공개, <laughs> 공개적으로 하죠, 뭐.
<laughs> 예. 한번 해보세요.
예. 그동안 우리 그, 어, 김민아 권사가 아주 참 고생이 많았네.
예.
못난 사람 만나서, 못난 사람 만나서 고생 많았고, 어, 오늘 제가, 오늘 제가 올라오게 된 이유도 사실, 어, 이제 다음 주에 일이 많아서 혼자 가지 말자 해서 사실 가지 말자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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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에 오늘?
어, 오늘 오지 말자.
예.
그, 저기 그림 그릴 때 왔거든요, 제가. 그래서 화요일인가 월요일날 와서 와서서.
아, 예. 음, 예.
근데 이제 오늘 다시 그 오픈식을 한다고 하길래 오지 말자 했는데, 어, 너무 이렇게 막 그, 이, 그동안에 피곤해서 오면 좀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제가 이제 오면 같이 이제 오기로 했고, 그리고 오면서 좀 이렇게 그 어디 뭐 시간을 내서 놀러도 가지, 잘 가지도 못하면서 이런 시, 이런 데라도 이렇게 따라와주고 해야 좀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 제가 참, 어, 졸면서 또 왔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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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예. 예.
같이.
아, 보기에 좋았어요.
<laughs>
보기에 좋았습니다. 자.